분수의 덧셈 이. 대분수의 덧셈을 살펴볼 건데요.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가 같이 있는 분수라서 더하기 할 때 주의해야 해요. 일과 삼분의 이 더하기 이와 이분의 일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모으고 분수는 분수끼리. 이때 분수는 통분을 해서 끼리끼리 계산을 해요. 여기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? 자, 근데 이런 계산을 할 때 일의 자리끼리 계산, 십의 자리끼리 계산 했었죠? 그러니까 오십하고 십을 더하고 이하고 칠을 더한 다음에 십의 자리끼리 일의 자리끼리 계산하고서 합치는 거죠. 그래서 각각의 자리끼리 계산한 걸 합치는 거예요. 대분수의 덧셈을 다시 볼까요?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진분수는 진분수끼리, 자연수끼리, 진분수끼리, 끼리끼리 더하고 합하는 거예요. 대분수의 덧셈 아셨죠?